후보곡 보여주세요. 케이비에스 뮤직뱅크 이천이십 년 사월 첫째 주 일 위는 누굽니까? 레드벨벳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나와가지고 막 했는데 여기서.
그렇죠.
아, 제목 얘기했는데. 아, 제목, 아, 제목 얘기하고 했는데. 아,
막 했는데.
은혁.
레드벨벳.
다 영어야.
Feel my rhythm. Highlight. Camera action.
실패.
아니야?
오십 퍼센트 정답.
야, 속았네, 속았어.
하이라이트는 네 글자 영어입니다.
네 글자 영어?
네 글자 영어.
날꿈, 날꿈.
네 글자 영어.
날꿈. 어, 날꿈.
어? 레드벨벳. 아, 수.
레드벨벳.
자, 아, 레드벨벳이에요? 자, 음료 많이 드릴게요. 재밌었어요. 예, 수호.
레드벨벳, Feel My Rhythm, 하이라이트, Daydream.
정답입니다.
이거 근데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이거 뭐 해? Feel My Rhythm 해야지.
저희가
레드벨벳 가야지.
아까 그거 저 Feel My Rhythm.
아, Feel My Rhythm가요? Feel My Rhythm. 자, Feel My Rhythm. 자, 좋습니다. 음악 주세요.
갑자기 왜? 맞아, 처음에 저러잖아.
성공! 아, 어, 열린 음악회 박수가 나옵니다. 열린 음악회 박수가 나와요. 이제 네 명이 서 있습니다.
가발지만 남았네.
가발지만 남았습니다.
가발지만 남았잖아.
보여주세요. 케이비에스 뮤직뱅크 이천십구 년 일월 첫째 주 일 위 후보곡은
저렇게 했다고? 와, 저기 돼? 저게 어떻게, 저걸 어떻게 한 거야?
하나는 야외, 하나는 실내입니다. 아, 그럼 알아야죠. 무조건 알아야죠.
뭔가?
어? 은혁! 은혁! 은혁!
정답 확률이 높는데.
템포!
그리고요.
Love Shot!
정답입니다. 아!
Love Shot은 알았는데.
아, 리더가 나가네.
역시 자,
리더가 먼저 나가.
Love Shot.
Love Shot 좋다, Love Shot 와.
어떻게 하는 거야?
바로 바로 돼?
오, 오.
야.
쌤이에요?
쌤이에요.
아, 쌤이에요.
아, 시, 씨엔씨인가?
어, 씨엔씨? 아니잖아요.
고양시 출신.
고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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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시 소속.
예, 예. 고양시. 자, 갑니다.
고양시 소속.
Love Shot. 플레이.
Yeah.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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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와! 와! 마지막!
아니 멋있게!
아, 실컷 잘해.
아니 멋있게!
성공!
시시 시시.
어, 나 들어.
솔직히 돈 없는 거 조금은 불편해. 시계는 몰라도 차는 있었으면.
야, 랩 나오겠다, 랩 나올 거야.
걱정은 하지만 내가 다 사줄게. I get you everything you want cause I'ma be your 호구맨.
랩 나올 거야.
그러니까 너 나만 믿어. 언젠가 밤이 너무 짙어.
잘 들린다,
우리 가던 길을 잃어. 헤매도 같이 발을 디뎌. 남의 개소린 다 씹어. 그게 long run의 비결. 누가 뭐래도 기억해. 난 너의 number one cheerleader. No money, no car, no palace. 하지만 너만으로도 난 만족해. I got you and you got me and we got us. I got you and you got me and we got us.
자, 지금이에요.
삼 점 삼 퍼센트 원천징수. 그러면 스티커 몇 개일까? 돈 앞에서 쪼잔해. 저 돈한테 짜기 싫어.
아, 내가 들은 거를 다 들었을 것 같아.
매운 거 먹었어요? 왜 그래요?
올티인데 올티. 그러니까 올티인 것 같은데?
어. 아니, 이러면 안 되지.
아.
예, 또 제가 잘 아는 동생 올티군.
아, 올티군. 그러니까 목소리를 맞추는 게 아니라 가사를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넉살부터 갑니다. 넉살 받쓰판 오픈.
발음은 좋아. 아, 근데 이게밖에 안 들려. 라라라라 원천징수.
원천징수?
원천징수 있어.
어, 있어, 있어요.
어, 그리고 뒷부분에 쪼잔해. 나나나 짜기 싫어. 이렇게.
탱구 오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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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원천징수 대박이다.
어, 뭐야?
똑같아. 어, 똑같아.
에이, 이 사람.
아니, 두 분이 왜 그래요?
똑같아.
아니, 너무 똑같잖아.
뭐 원천징수. 어, 쪼잔해.
원천징수 쪼잔해 짜기 싫어.
신동엽 씨 받쓰판 오픈.
왜 쪼잔하냐면 돈 앞에, 돈 앞에.
아.
돈 앞에.
돈 앞에 쪼잔해 짜긴 싫어.
너무 잘 들으셨어요. 돈 앞에. 근데 원천징수가 몇 프로인지.
몇 프로 나와?
아, 나와?
나와 나와.
김동현 받쓰판 오픈.
봐봐요.
원천징수 삼 점 삼 아니야?
삼 점 삼 퍼센트. 저도. 그렇죠. 네, 들었어요.
어, 그러네.
삼 점 삼 퍼센트 원천징수.
한글로 써주세요. 한글로.
한글로 써야지.
아, 예.
잘난 척하지 마시고 한글로.
여기.
잘난 척은 뭐가 잘난 척 저게.
쓰세요. 삼 점 삼 퍼센트.
다 있어.
삼 점 삼 퍼센트 원천징수 나나나나 나나나나 돈 앞에선 짜기 싫어.
삼 점 삼 퍼센트 수호 갑니다.
돈 앞에선.
수호 받쓰판 오픈. 자, 오, 많이, 오, 오. 자, 많이 들었습니다.
삼 점 삼 퍼센트 원천징수. 돈 앞에서 쪼잔해. 뭐뭐뭐뭐 하긴 싫어.
어.
뭐 돈 안 돼, 그리고 하기 싫으라 그러던데 마지막에.
하기 싫어요.
약간 그래서 행사 이런 거 아닐까 여기 앞에? 돈 안 돼,
하기 싫어.
이게 근데 뭐 제이금융권 노래예요? 무슨 노래야 이게?
기회 받쓰 오픈.
면세점 스티커 몇 개야? 면세점 쪼잔해 뭐뭐해 난 짭이 싫어.
짭이 싫어?
아니 다른 내용인데?
면세점 스티커 몇 개야?
한해 씨.
예.
혼자 지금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좀 많이 잡으신 것 같은데.
아, 좀 많이 들었습니다.
좀 분위기 좀 잡아도 되겠습니까?
어, 그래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오케이, 그러면은 한해 받쓰 오픈.
오케이.
오.
아, 많아. 많아, 많아. 뭐 약간 삼 점 삼 퍼센트 원천징수 뭐 그런 몇 프로 뭐 이런 게 나왔던 것 같고 돈 앞에 쪼잔해 오아에 하기 싫어 이런 식으로.
오아이?
그러니까 오아이가 모음이 저렇거든요.
제가 들었어요. 제가 들었잖아요.
돈 안 될 거예요.
돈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돈 앞에 쪼잔해 돈 안 돼 하기 싫어 이런 식으로 하고.
어. 자, 지금 한해가 좀 많이 써내려갔고요. 이제 정답에 가까운 한 분의 원샷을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에 가까운.
이 정도면 한해가 원샷.
한해가 원샷 드디어? 아, 뭐 익숙하지.
근데 또 퀄리티로는 또 수호도 만만치가 않고요. 예, 바로 오픈합니다. 떴습니다. 원샷 보여 주세요. 남창희입니다.
의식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의식하지 말라고 의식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의식하지 말라고.
시간 전에 그 얘기했는데.
오픈합니다.
아우.
뭘로 갑니까?
형 뭐 보고 싶어?
온유.
저는 약간 아, 띄어쓰기 같은 거는.
아, 전띠.
띄어쓰기 나쁘지 않아.
클래식판에.
아니, 한글 한 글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만약에 보면 어디요?
전 아직도 쯔음 때문에.
아, 쯔음. 수호는.
아직도 쯔음 때문에.
아, 쯔음. 수호는. 수호는 끝까지 쯔음이에요.
고집이 장난이 아니네, 이 친구.
고집이. 근데 저는 온유 형 의견이 나쁘지가 않은 게 돈 앞에서는 쪼잔해도 이런 것도 사실 지금 다 스테이크가 몇 개일깐지 스테이크 몇 개일깐지 이런 것도 지금 솔직히 잘
네. 전띠.
그래, 맞아.
모르고.
돈 앞에 선인지 돈 앞에 선은인지.
어, 몇 개일까 이것도 모르고.
띄어쓰기.
전띠.
진짜?
수호 전띠. 전띠.
전띠.
전띠요.
전띠. 전띠로 갑니다. 오랜만에 갈라쇼. 전띠. 보여.
들을 수 있어서.
주세요.
진짜? 진짜?
갈라쇼. 요렇게 갈라집니다.
스테이크가 다 스테이크가 스테이크가 다 스테이크가.
어, 스테이크가 몇 개일까? 갤까네, 갤까야. 그래.
아니, 우리 세 번째 줄에 돈 앞에서 는이 아니야. 앞에 선.
돈 앞에 선.
돈 앞에 선이든 돈 앞에 서든.
돈 앞에 선가 보네.
돈 앞에서.
근데 쪼잔해도가
어, 쪼잔해줘도.
해줘도.
어, 뭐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이게 없는 게 맞는 거야, 이렇게.
와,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다.
진짜.
몇 개일까 안 봤어.
아예 뭐 다 틀려.
스테이크 간에 스테이크 간.
돈 앞에서.
자, 수호 씨 육 번은 뭐예요? 육 번.
삼 점 삼 퍼센트 쯤.
아, 찜이에요. 끝까지 찜이에요. 자, 이제 들으면 됩니다.
누가 책임지고 돈 앞에랑 돈한테 순서 좀.
이거 가발스가 한번 삼, 사 줄 갈까요?
그리고
네. 돈 앞에랑 돈한테.
돈 앞에랑 그
돈 앞에 선지 선인지.
돈한텐.
돈한텐.
저 삼 점 삼 퍼센트 정말 쯤인지 뗀지.
제가 그거 들어보겠습니다.
수호가 꼭 들어요. 요거는 수호 거. 자, 이 차 시도.
네,
뮤직 으찌야.
땡이야 땡. No money, no car, no Rolex. 하지만 너만으로도 난 만족해. I got you and you got me and we got us. I got you and you got me and we got us.
삼 점 삼 퍼센트 원천 징수 그러면 스티커 몇 개일까? 돈 앞에서 쪼잔해 저 돈한테 짜기 싫어.
어, 수호가 듣더니 머리를 긁적거리기 시작했어.
돈한테 짜기 싫어.
왜요? 수호 어떻게 들렸습니까?
삼 점 삼 퍼센트 때.
쪼잔.
쯤이 말이 안 돼.
떼요, 떼.
쯤,
여기서 가발팀 세 번째 줄.
돈 앞에. 선쪼잔, 선쪼잔이면 이상하지.
아, 아 서예요.
서, 맞아.
은혁 네 번째 줄 뭡니까?
네 번째 은혁 발표. 오케이, 완벽해. 준비하고 있잖아. 준비하고 있잖아.
아니 발표 누가 해요?
네? 본인이 듣자고 하지 않았어요?
이걸 못 들었어요?
예. 들었어요? 들었어요? 어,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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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Oh my God.
나도 왔어, 나도 왔어.
뭐야?
어? 진짜로, 진짜로. 진짜 왔어.
아니야, 에이, 신동, 신동 씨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요즘, 요즘 젊은 애들이 이렇게 합니다.
오! 이거 진짜 옛날 건데 진짜로. 이천 년대 거.
그래.
키.
그래, 그래, 그래. 맞아.
자, 어떻게 됐습니까?
근데 돈 앞에서 쪼잔해져도 돈한테 짜기 싫어? 무, 물론 괜찮아요. 근데 제가 도 돈을 두 번 듣질 않았단 말이에요.
아, 오케이. 뭔지 알겠다.
돈 앞에 쪼잔해 너한테 짜기 싫은 거야.
어, 맞아.
너한테 짜기는 싫다.
그 느낌이야. 맞아.
내가 돈 앞에선 쪼잔해져도 연애할 때만큼은 지출을 고민하진 않겠다.
아하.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요?
쪼잔해져 도가 뒤로 나오면서 쪼잔해, 저 돈한테 이렇게.
아, 아 맞아. 아, 이런 거 같아요.
네.
맞아, 맞아.
한해 형은 나한테라 그러긴 했는데
네, 자기 생각만 해. 쟤는 자기 생각만 해. 스테이크도 자기 혼자 먹어.
복정도가 너한테가 맞는 거지.
왜냐면 이거마저 나한테면 연애할 때 돈 쓴다는 내용이 아예 없어.
어.
그렇지.
너한테다.
너한테.
아유,
저거 없었으면 어떡해.
근데 텐은 텐, 텐.
너한텐?
자.
자, 어, 어, 잠깐만요.
자, 자. 잠깐만.
왜 그래, 가발팀?
저희는 정확하게 너한 텐으로 밀어봅니다.
그렇지.
오케이.
돈 앞에서 쪼잔해져도 너한테만큼 너한테는 너한텐 짜긴 싫어.
아, 그게 다른 데서는 괜찮아도 너한텐.
그래. 아. 너한테 너한테는.
그러면 짜긴 싫어가 아닌 거 아니에요?
응?
만약에 텐을 밀 거면 기는 기로 바꿔줘야 돼.
어, 그렇죠.
그게 맞지.
그러면은 텐은 텐은 가자.
텐 가고 기로 가.
오케이.
탱고 요대로 갑니까?
저는 저는 자꾸 땡 같은데.
예. 예.
삼 점 삼 퍼센트 땡 원천징수.
그럴 수도 있겠다.
아니 이건 땡인 것 같은데.
어 근데 땡, 땡, 아니 땡구가 아니지 탱구.
땡구 좋다 땡구. 야 땡구.
땡, 땡, 땡.
아니 무슨 땡치기도 아니고.
자, 땡구 갑니다. 자, 오늘 뭐 새로운 별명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땡.
서선 뭐 다 우리 하루 종일 이거 때문에.
아, 바, 받침 좀 하지 마.
아, 돈 앞에.
땡 같은데?
아, 지금 은혁 씨도 땡 쪽으로 왔어요.
네.
땡 아니에요.
땡구.
땡이 말이 좀 돼.
아, 꼬인 것 같은데.
온유 씨가 하시는 말이 원천 징수란 게 삼 점 삼 퍼센트를 뗀 건데 이미.
네. 네. 네.
그러니까.
어.
자,
세무사 부르면 안, 누가 아는 세무사 있어?
뭐야, 뭐야.
없어?
땡, 땡,
불러봐.
아이 몰라 내 맘대로 갈 거야. 아이 몰라 내 맘대로 갈 거야.
그러면은
몰라 몰라 몰라.
오늘만큼은 땡구로 땡구로 가고 싶대.
가봐 가봐 가봐. 땡구 땡구.
땡구 가, 땡구 가.
내 맘대로 할 거야.
자, 찜은 안 할 거죠? 찜 안 할 거죠? 땡구 불러 주세요.
삼 점 삼 퍼센트 땡 원천징수. 그러면 스테이크가 몇 개일까? 돈 앞에서.
하나 봤어.
돈 앞에.
돈 앞에 쪼잔해. 너한텐 짜기 싫어.
엠씨 와뚜아리 실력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나만의 스타일이 있는 거야.
자, 결과 공개합니다.
아, 맞았으면 좋겠다.
땡, 텐 많은 것들이 수정이 됐습니다. 막 건들 걸 막 다 건드려놨어요. 헤쳐놨습니다. 과연 올티?
땡구!
땡구, 땡구,
땡구 땡구 땡구.
결과 보여주세요.
우리 됐어, 야.
땡구 땡구.
우리 됐어, 우리 됐어.
땡구가 합니다. 땡구. 아.
내가 랩은 못해도 내가 춤은 좋아.
아 땡구.